좋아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좋아하는 것들로부터의 자유. 살면서 좋아하는 것들이, 즐거운 것들이, 기쁜 것들이 얼마나 많고 좋은데 그것들로부터 왜 자유로워지려 하느냐? 저는 그렇습니다. 일부러라도 자꾸 좋아하는 것들을 좋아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평안하기 때문입니다. 좋아하는 것들이, 내가 즐겁고 기뻐하는 것들이 나를 결과론적으로 힘들고 괴롭고 마음 아프게 합니다. 매 시간, 매 순간 살아가면서 자꾸 본능적으로 끌려가는 좋아하고 즐겁고 기뻐하는 것들로부터 자꾸 끄달리고 얽매여서 내가 거기에 끌려가지 않으려고 부단하게 습관화하고 삶의 흐름을 이루어 나가는 겁니다. 한편 좋아하는 것은 결국 그렇게 좋아할 만한 것이 못 됩니다. 영원하지 않고요. 그 좋아하는 것에 끄달렸을 경우 반드시 반대 급부적으로 괴로움이 필연적으로 찾아오기 때문에 그 좋아하고 즐거움은 나의 삶에 그리 유쾌한 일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평안한 삶을 위해서입니다. 괴롭지 않고 불편하지 않고 마음 상처받지 않고 편안하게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 내가 이 삶을 살면서 순간순간 좋아하는 것들을 일부러 좋아하지 않으면서 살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거죠. 쉽게 표현하면 내가 그걸 좋아하지만 집착하진 않는다. 내가 특정 음식, 특정 운동, 취미, 특정 사람, 특정한 것들을 좋아하지만 결코 그것에 집착하지 않는다. 그러면 평안합니다. 그렇게 살면 너무 게으르고 무사안일하게 태만하게 사는 거 아니냐? 세상사 모든 일들도 살펴보고 사회의 변화, 개선, 음? 좋은 일들도 열심히 찾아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맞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게을리하거나 최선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에도 최선을 다하면서도 거기에 끌려다니지 않고 거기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갈 때 그것으로 인한 후회, 괴로움, 아픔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평안해지는 겁니다.